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자, 너가 다 정해주면 돼요.
1등 2등 대표님 3등 내가 4등 가빈이가 5등
한번 해도 돼요? 나 이거 맞춰서 나가면
나 낙이죠.
저 맞추기도 힘들어요. 자!
아! 강철 발동!
장애물 발동!
오.
오.
톡, 톡.
살살 치면 돼. 안 넘으면 똑같은 거야?
강전. 네. 둘이 1대1. 오케이. 오.
아! 어, 1등이야.
Good. 자. 자, 물을 뿌리러 한번 가볼까? 자, 이게 깔끔하게 금방 끝나네, 이 게임이. 이 게임이 금방 끝나네. 이거 그대로 버려야 되잖아.